어머니, 안녕하세요. 가슴 뭉클한 트란 이알 전하는 트로트 인생 다큐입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가슴 깊은 곳의 이야기를 꺼내드리는 트로트 인생 다큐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전국을 뒤흔든 초록색 물결 속에서 함께 웃고 뛰었습니다. 가수는 무대 위에서 왕이 되었고 우리는 그를 우러러보며 행복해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 빛이 강할수록 그림자는 더 짙어진다는 말을 아시나요? 오늘 저는 그 화려했던 조명 스위치를 잠시 끄려 합니다. 그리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곳, 수만 명의 관객이 빠져나간 뒤 적막만이 감도는 무대 뒤편으로 당신을 안내하려 합니다. 지금부터 보게 될 모습은 어쩌면 어머니들이 모르시는 게 나았을지도 모릅니다. 보면 마음이 아프고 알면 눈물이 날 테니까요. 하지만 그렇기에 꼭 아셔야만 합니다. 그가 당신을 위해 흘린 땀방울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 것이었는지를요. 제칠 화 화려한 조명 뒤 인간 황영웅의 민낯. 그 첫 번째 페이지를 조심스럽게 넘깁니다. 자, 상황은 콘서트 엔딩곡이 끝난 직후입니다. 사랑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가수의 씩씩한 마지막 인사가 끝나고 무대 위 조명이 탁 하고 꺼집니다. 객석에서는 여전히 앵콜을 외치는 함성이 들려오지만 무대 뒤는 전쟁터가 따로 없습니다. 방금 전까지 웃으며 손을 흔들던 가수가 무대 옆 계단을 내려옵니다. 그런데 그 발걸음이 이상합니다. 한 칸, 두 칸. 내려오던 다리가 휘청거립니다. 대기하고 있던 매니저와 스태프들이 황급히 달려가 그의 팔을 부축합니다. 괜찮아? 영웅아, 괜찮아? 하지만 가수는 대답할 힘조차 없어 보입니다. 가까이서 본 그의 얼굴은 그야말로 땀과 눈물로 범벅이 되어 있습니다. 잘 세팅된 머리카락은 젖어서 이마에 붙어 있고 무대 의상은 마치 물속에 들어갔다 나온 것처럼 축축하게 젖어 있습니다. 화려한 수트 속에 감춰져 있던 탈진 직전의 진짜 육체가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그는 대기실 의자에 털썩, 아니 쓰러지듯 몸을 던집니다. 거친 숨을 몰아쉽니다. 산소통이 급하게 들어오고 시원한 물수건이 그의 목을 감쌉니다. 스태프들이 선풍기를 틀어주고 다리를 주무릅니다. 어머니, 혹시 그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가수는 체력도 좋아. 이 시간을 어떻게 저렇게 안 지치고 뛰지?
아닙니다. 안 지치는 게 아닙니다. 안 지친 척을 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보고 있으니까. 내가 힘들어서 찡그리면 우리 어머니들이 걱정할 테니까. 그 마음 하나로 젖 먹던 힘까지 짜내어 미소를 유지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그렇게 쓰러져 있는 가수의 입에서 나온 첫 마디입니다. 물을 한 모금 겨우 삼킨 그가 힘없는 목소리로 스태프에게 묻습니다. 형, 오늘 소리는 괜찮았어? 뒤쪽 어머니들까지 잘 들리셨대? 자기는 지금 숨이 턱 끝까지 차올라 죽을 것 같은데 그 순간에도 팬들 걱정뿐입니다. 혹시나 내 목소리가 갈라지진 않았는지, 혹시나 이 층 구석에 앉은 팬들이 소외감을 느끼진 않았는지, 자신의 몸 상태보다 무대의 완성도를 먼저 확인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 그 미련할 정도의 책임감에 현장의 스태프들도 몰래 눈시울을 붉히곤 합니다. 야, 이 사람아, 네 몸부터 챙겨라. 무대는 최고였다니까? 그제야 가수는 안심한 듯 아이처럼 희미하게 웃습니다. 그 웃음이 얼마나 짠하고 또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무대 위에서의 황영웅이 우리를 이끄는 강한 장군이라면 무대 뒤에서의 황영웅은 칭찬받고 싶어하는 여린 소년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남김없이 태워버린 뒤 남겨진 재처럼 한없이 고독하고 연약한 청년일 뿐입니다. 가수는 대기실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빤히 바라봅니다. 눈 밑에는 짙은 다크서클이 내려앉아 있습니다. 화장을 지우고 나면 드러나는 창백한 민낯. 그는 거울 속에 자신에게 무슨 말을 걸고 있을까요? 잘했어. 오늘도 잘 버텼어. 아니면 아직 부족해. 더 잘해야 해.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있을까요? 수만 명의 함성이 사라진 텅 빈 대기실의 공기는 차갑습니다. 군중 속의 고독, 모든 가수가 겪는 감정이라지만 우리 가수가 느끼는 무게감은 남다를 겁니다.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자리가 아니었으니까요. 자신을 믿고 기다려준 수만 명의 구원자들에게 생존 신고를 하는 자리이자 내가 당신들을 절대 실망시키지 않겠다는 피의 맹세를 하는 자리였으니까요. 그러니 그 압박감이 오죽했겠습니까? 잠시 후 그는 다시 몸을 일으킵니다. 아직 다리가 후들거리지만 옷을 갈아입고 다음 스케줄을 혹은 숙소로 갈 준비를 합니다. 가방을 챙기는 그의 뒷모습이 오늘따라 유난히 작아 보입니다. 우리가 흔들었던 그 수만 개의 야광봉이 어쩌면 그의 어깨를 짓누르는 무거운 짐은 아니었을까? 그런 미안함마저 드는 밤입니다.
하지만 어머니, 너무 슬퍼하지는 마세요. 이 고통스러운 탈진의 시간은 그가 더 높이 날아오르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할 통과의례니까요. 그리고 그는 이 모든 과정을 견뎌낼 만큼 지독한 완벽주의자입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이유, 우리가 모르는 곳에서 얼마나 치열하게 자신을 갈고 닦았는지, 그 땀 냄새나는 연습실의 풍경이 다음 이야기에서 이어집니다. 자, 이제 시계를 조금 돌려보겠습니다. 화려한 무대가 펼쳐지기 며칠 전 혹은 몇 주 전의 시간으로 말이죠. 어머니들은 흔히 우리 가수를 보고 천재라고 하십니다. 목소리가 보물이다. 타고난 감성이다. 입만 열면 노래가 술술 나온다. 네, 맞습니다. 하늘이 내린 재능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제가 옆에서 지켜본 황영웅이라는 사람은 천재보다는 지독한 연습벌레에 훨씬 가깝습니다. 모두가 잠든 새벽 이 시, 서울의 한 연습실에는 불이 꺼지지 않습니다. 적막만이 감도는 그 좁은 방, 거울 하나와 스피커 하나가 전부인 그곳이 바로 그의 또 다른 전쟁터입니다. 화려한 조명도 팬들의 함성도 없는 그 차가운 공간에서 그는 홀로 자신과의 싸움을 벌입니다. 혹시 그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복귀 후 그의 노래가 왜 더 깊어졌는지, 왜 한 소절 한 소절이 가슴에 비수처럼 꽂히는지 말입니다. 그 비밀이 바로 이 연습실 바닥에 흩뿌려진 땀방울 속에 숨어 있습니다. 그는 노래를 그냥 부르는 법이 없습니다. 가사 한 줄, 숨소리 하나도 허투루 넘기지 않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소절이 나오면 그는 그 한 부분을 수백 번이고 반복합니다. 목이 쉬어 소리가 안 나올 때까지 입단내가 날 정도로 부르고 또 부릅니다. 연습실 바닥에 털썩 주저앉아 머리를 감싸 쥐고 괴로워하는 모습은 마치 고행을 하는 수도승 같기도 합니다. 주변에서 보다 못해 말립니다. 영웅아, 그만하면 됐다. 충분하다. 목 상한다. 하지만 그는 고개를 젓습니다. 아니요, 아직 멀었어요. 이 감정이 아니에요. 어머니들이 들으면 다 알아요. 제가 진심인지 아닌지. 그렇습니다. 그를 움직이는 원동력은 바로 두려움입니다. 다시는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겠다는 두려움, 나를 믿고 기다려준 분들에게 부끄러운 무대를 보여줄 수는 없다는 그 간절한 강박이 그를 잠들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에게 무대는 단순한 공연장이 아닙니다.
세상이 등을 돌렸을 때 유일하게 내 손을 잡아준 어머니들에게 바치는 감사의 제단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대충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요행을 바랄 수 있겠습니까? 그의 악보를 본 적이 있습니다. 너덜너덜해진 종이 위에 빨간 펜, 파란 펜으로 빼곡하게 적힌 메모들. 여기서 숨을 쉴지 말지, 여기서는 어떤 감정으로 뱉을지 마치 암호처럼 적혀있는 그 흔적들을 보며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우리가 편안하게 듣는 그 삼 분의 노래는 수만 번의 실패와 수천 시간의 고뇌가 빚어낸 피땀의 결정체였던 것입니다. 한 번은 그가 목캔디를 와드득 씹어 먹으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전에는 노래가 좋아서 불렀는데 지금은 무서워서 불러요. 내가 실수하면 나를 욕하는 건 괜찮은데 우리 팬들이 욕먹을까봐, 너희가 고른 가수가 고작 이 정도냐는 소리 들을까봐 그게 제일 무서워요. 어머니, 들리십니까? 이 청년의 속마음이. 그는 지금 노래를 연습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당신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기 위해 목에서 피 맛이 나도록 소리를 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콘서트장에서 느꼈던 그 전율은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뼈를 깎는 고통을 견뎌낸 사람만이 뿜어낼 수 있는 진짜 백이 향기였던 겁니다. 새벽 세 시가 넘어서야 연습실 문이 열립니다. 모자를 푹 눌러쓴 그가 터벅터벅 걸어 나옵니다. 온몸은 땀에 젖어 무겁지만 눈빛만은 형형하게 살아있습니다. 편의점에서 산 생수 한 병을 단숨에 들이키며 그는 밤하늘을 올려다봅니다. 아마도 내일 만날 당신을 생각하고 있겠지요. 내일은 더 잘해야지. 내일은 더 웃게 해드려야지. 그렇게 다짐하며 무거운 발걸음을 옮깁니다. 화려한 무대 위 반짝이는 의상을 입은 황영웅도 멋있지만 저는 늘어진 티셔츠에 헝클어진 머리를 하고 연습실 구석에 쭈그리고 앉아 가사를 중얼거리는 황영웅이 더 자랑스럽습니다. 그 모습이야말로 인간 황영웅의 가장 진실한 얼굴이니까요. 자, 이렇게 치열한 밤을 보낸 그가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돌아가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있습니다. 유일하게 긴장을 풀고 무장해제된 아이처럼 엉엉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는 비밀스러운 시간. 아무도 몰랐던 새벽 이 시의 팬카페 이야기 다음 장에서 계속됩니다. 모든 일과가 끝나고 세상이 잠든 새벽 이 시. 화려했던 조명도 치열했던 연습실의 열기도 식은 시간입니다. 지친 몸을 이끌고 숙소로 돌아온 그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씻는 것도 잠을 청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는 침대에 걸터 앉아 습관처럼 스마트폰을 켭니다. 그리고 익숙한 초록색 아이콘을 누릅니다.
네, 바로 여러분이 계신 곳 파라다이스 팬카페로 출근하는 시간입니다. 밖에서는 스타 황영웅이지만 이 작은 화면 속 세상에서 그는 그저 사랑받는 막내 아들이 됩니다. 하루 종일 긴장 속에 살았던 그가 유일하게 무장해제를 하고 숨을 쉬는 안식처가 바로 이곳입니다. 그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여러분이 남겨주신 글들을 하나하나 읽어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눈으로만 쓱 훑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경전이라도 읽듯이 글자 하나하나를 마음에 꾹꾹 눌러 담습니다. 그가 가장 오랫동안 머무는 글들은 의외로 화려한 칭찬 글이 아닙니다. 맞춤법이 조금 틀리고 오타가 섞인 투박한 글들입니다. 아마도 침침한 눈을 비비며 돋보기를 쓰고 독수리 타법으로 한자 한자 어렵게 눌러 썼을 우리 어머니들의 댓글. 영웅아, 오늘 밥은 묵었나? 날씨가 춥다. 목 따시게 하고 댕겨라. 내 평생 소원이 네 얼굴 한번 보는 기다. 그 서툰 문장들 속에 담긴 진심이 얼마나 뜨거운지 알기에 그는 읽다가 피식 웃기도 하고 이내 코끝이 붉어지기도 합니다. 남들이 보면 그저 평범한 안부 인사일지 모르지만 세상의 비바람을 온몸으로 맞았던 그에게 이 말들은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방패이자 따뜻한 이불입니다. 가끔은 마음 아픈 사연 앞에서 스크롤을 멈춥니다. 영웅씨 노래 듣고 우울증 약 끊었습니다. 먼저 간 남편 생각에 매일 울었는데 이제 영웅씨 덕분에 웃습니다. 이런 글을 읽을 때면 그는 한참 동안 천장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쉽니다. 그 한숨은 슬픔이 아닙니다. 내가 더 잘해야겠구나. 내가 무너질 수 없는 이유가 여기 있구나 하는 가슴 벅찬 책임감의 무게입니다. 사실 그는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잘나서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요. 세상 모두가 돌을 던질 때 내 새끼 아프지 마라 하며 온몸으로 막아준 어머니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황영웅이 숨을 쉬고 있다는 것을요. 그래서 새벽 이 시의 팬카페는 그에게 단순한 인터넷 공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어머니의 품속이고 기도를 올리는 성소이며 내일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충전소입니다. 글을 읽던 그의 손가락이 움직입니다. 다 답장을 해드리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현실이 안타까워 감사합니다. 다섯 글자를 썼다 지웠다 반복합니다. 차마 전하지 못한 수천 마디의 말들이 그의 가슴 속에 쌓입니다. 대신 그는 마음속으로 답장을 보냅니다.
어머니, 저 밥 잘 먹었어요. 걱정 마세요. 어머니도 아프지 마세요. 제가 꼭 호강시켜드릴게요. 그렇게 한참을 팬들과 영혼으로 소통하고 나면 퉁퉁 부었던 마음이 가라앉고 뻣뻣했던 어깨에 힘이 풀립니다. 그제야 비로소 잠이 쏟아집니다. 악몽을 꾸던 날들은 지났습니다. 이제 그는 꿈속에서도 파라다이스의 초록 물결을 만납니다. 스마트폰을 손에 쥐고 잠든 그의 얼굴을 보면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곤히 잠든 순한 양 한 마리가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은 모르셨을 겁니다. 당신이 무심코 남긴 힘내라 댓글 하나를 붙들고 이 청년이 그 깊은 새벽을 견뎌냈다는 사실을요. 당신의 사랑은 일방통행이 아니었습니다. 매일 밤 그는 당신의 사랑을 먹고 자랐고 당신의 기도로 상처를 치유했습니다. 자, 이제 긴 밤이 지나고 아침이 밝아옵니다. 팬들의 사랑으로 에너지를 가득 채운 황영웅. 퉁퉁 부은 눈을 비비며 일어난 그가 거울을 보며 다시 신발끈을 조여 맵니다. 이제는 두려움이 아닌 설렘으로 팬들을 만나러 갈 준비를 마친 그의 새로운 다짐. 마지막 이야기에서 계속됩니다. 다시 아침이 밝았습니다. 짧은 쪽잠이었지만 지난밤 어머니들이 채워주신 사랑의 배터리 덕분일까요? 침대에서 일어나는 그의 몸놀림이 한결 가볍습니다. 부스스한 머리로 욕실에 들어가 세수를 합니다. 거울 속에 물기 어린 민낯이 비칩니다. 화려한 화장도 조명도 없는 그 투박하고 정직한 얼굴. 저는 이 얼굴이 참 좋습니다. 세상의 풍파를 견뎌낸, 그러면서도 여전히 순수를 잃지 않은 청년의 눈빛이 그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밥 한 공기를 뚝딱 비웁니다. 예전에는 긴장되어서 물 한 모금도 넘기기 힘들었다던 그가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팝심으로 노래해야죠. 우리 어머니들이 밥 굶고 다니지 말라고 신신당부하셨거든요. 씩씩하게 숟가락을 놓으며 웃는 모습에서 여린 소년티를 벗고 단단해진 남자의 향기가 납니다. 이제 다시 전쟁터로 나갈 준비를 합니다. 옷걸이에 걸려있는 무대 의상을 꺼내듭니다. 그에게 이 옷은 단순한 패션이 아닙니다. 팬들이 입혀준 갑옷이자 유니폼입니다. 재킷 소매에 팔을 넣으며 그는 주문을 외우듯 다짐합니다. 이 옷이 부끄럽지 않게 행동하자. 이 옷의 무게를 견뎌내자. 현관 앞에 앉아 신발끈을 매는 시간.
그는 아주 오랫동안 꼼꼼하게 끈을 조여맵니다. 마치 먼 길을 떠나는 여행자처럼 절대 풀리지 않도록 야무지게 매듭을 짓습니다. 그 손끝에서 비장함마저 느껴집니다. 예전에는 무대에 올라가는 게 무서웠어요. 저 캄캄한 객석에서 누가 나를 노려보고 있을까봐, 내가 실수하면 또 어떤 비난을 받을까봐 다리가 후들거려서 서 있기도 힘들었죠. 그가 담담하게 과거를 고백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지금은 무대에 올라가는 그 순간이 제일 기다려져요. 왜냐하면 저 조명 너머에 내 편이 있다는 걸 아니까요. 내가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 세워줄 우리 엄마들이 저기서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아니까? 이제는 무대 위가 세상에서 제일 안전한 곳 같아요. 그렇습니다. 두려움이 있던 자리에 확신이 들어찼습니다. 나를 지켜주는 든든한 초록색 방패막, 그 믿음이 황영웅을 다시 노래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혼자 노래하지 않습니다. 마이크를 잡은 손에 들어가는 힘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믿어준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그는 현관문을 열고 나섭니다. 쏟아지는 아침 햇살이 그의 어깨를 감쌉니다. 다녀오겠습니다. 허공을 향해 외치는 그 인사는 전국의 모든 파라다이스 가족들에게 보내는 아침 문안 인사입니다. 저 씩씩한 뒷모습을 보십시오. 어제보다 더 넓어진 어깨, 망설임 없는 발걸음. 그는 오늘 또 어느 무대에서 목이 터져라 노래를 부를 것입니다. 그리고 그 노래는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주고 누군가의 삶을 일으켜 세우는 기적이 될 것입니다. 어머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밤새 흘린 눈물로 키워낸 이 가수는 이제 쉽게 꺾이지 않는 거목이 되었습니다. 비바람이 불면 잠시 흔들릴 수는 있겠지만 뿌리가 뽑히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당신이라는 단단한 대지가 그를 꽉 붙잡고 있으니까요. 화려한 조명 뒤에 숨겨진 인간 황영웅의 민낯. 그것은 땀 냄새나는 노력가였고 밤새 팬들의 편지를 읽으며 우는 울보였으며 합심으로 노래하는 씩씩한 아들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오늘 밤도 그는 무대에서 내려오면 다시 땀범벅이 될 것입니다. 다리가 풀려 주저앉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슬퍼하지 마세요. 그것은 패배의 모습이 아니라 당신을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부은 승리의 증거니까요. 자, 이제 칠 화의 막을 내립니다. 다음 주 이어질 제팔 화에서는 팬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순간, 가수가 직접 팬들을 찾아가는 깜짝 게릴라 이벤트 현장을 공개합니다.
예고도 없이 불쑥 나타난 가수 때문에 시장통이 뒤집어지고 경로당이 눈물바다가 된 사연. 그 생생하고 감동적인 만남의 현장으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가수와 함께 그리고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기록하는 트로트 인생 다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어머니. 편안한 밤 되십시오.